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단디해라 TV의 김재철입니다. 우리 여러분 잘 아시는 임진강의 가수 백미경 씨와 함께 기고했던 스토리, 그 다음에 남쪽에 와서 너무나 살기에 좋은 얘기, 이런 얘기를 가지고 백미경의 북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 우리 미경 씨는 거의 처음에는 그 두만강을 건너서 중국에 한 몇 년 계셨죠?
네. 중국에서 한 9년 살았습니다.
예.
네.
그리고 좌우지간 여기 온 게 2006년 몇 월이었습니까?
대한민국으로 또 왔죠. 2006년 6월. 예. 6월입니다.
그때 처음에 탁 오던 날 얘기 좀 해보십시오.
공항에 딱 도착해서 어차피 여권을 저는 위조를 해가지고 중국에서 오다 보니까 이 여권을 가지고 그 공항을 나갈 수 있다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예.
왜냐면 중국은 조금 허술하니까 왔지만 그래도 또 중국에서 허술하지도 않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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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세관에 걸려서 뭐 죽느냐 사느냐의 판가름에도 서봤었고, 일단은 그 무사히 무사히 올 수밖에 없었던 게 한국인 여권을 사진을 바꿔서 그 머리 바꿈이라 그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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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게 바꿔서 그 공항을 들어가다 보니까 공항에 세관에 걸리긴 했는데 그 기내에 공항 저기 비행기에 그 주임을 모셔오더니 어차피 이 사람은 한국 사람인데 국적 보니까 한국 사람인데 여권에 문제가 반드시 있으니 한국에 가서 처리를 해라 하고 저를 인계를 했어요.
음, 예, 비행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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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수인계 해주는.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냥 뭐 한국 땅만 밟으면 되니까 속으로 만세 만세 한 거죠.
예,
그렇게 해가지고 한국에 제일 처음에 와서 공항에서 그 양복을, 검정색 양복을 입고 무전을 이렇게 손에다 드신 분들이 있어요.
음, 음,
뒤에다도 이렇게 차고 아니면 손에다 이렇게 드신 분들, 아, 저분들이 여기 간부들이신가 보다 하고 가가지고 저기요 저기요 하니까 이렇게 한번 돌아다보고 기우뚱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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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나를 왜 부르지 이러는 건 같아요. 이렇게 가가지고 저 북한에서 왔는데요. 저 평양에서 왔는데 그러니까 너무 놀라는 거예요.
<laughs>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때 제가 더 놀랐어요. 어머, 저 내가 뭐 잘못했나?
응, 응,
그런데 이런 아래로 이렇게 흩어보시더니 아무 소리 하지 말고 저를 쫓아오래요.
응,
그래가지고 쫓아갔더니 그 바깥에서 볼 때는 안쪽이 이렇게 그 안 딛다 보이고 안쪽에 들어가니까 유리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내다 보이는 유리였거든요.
응, 응. 아, 그게 인천공항이었습니까?
인천공항.
김포공항이었습니까? 인천공항이었죠.
예.
그러니까 중국 어디에서 탄 거죠?
저는 그 산야에서
산야.
산야.
예.
그 섬이 있잖아요.
예.
거기는 어떻게 갔어요?
중국에 해남도.
글로 해서 갔구나. 해남도로 갔구나.
예.
하이난도.
그거를 여권을 돈 주고
산야. 예. 예.
받아서 그 사진을 바꾸고 나니까 도대체 이 여권을 쓸 수 있는 여권인지 아닌지 알고 싶어서, 예.
음. 음. 휴양지 산야로 갔네.
그래서 상해에서 그 해남도로 그 여권을 가지고 간 거죠.
아, 상하이에서 해남도, 예, 산야로 가서 거기서 비행기를 타고 인천으로 왔네.
해남도로, 예. 예. 비행기 타고 인천을 들어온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얘기 계속 해보시죠.
예. 그렇게 해가지고 그분이 인계인수를 하신 분이 지금 그때는 무슨 분인지도 몰랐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보니까 국정원에서 나와 계시는 분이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음.
또 그분의 인솔에 해서 국정원에 들어가서 조사를 받고 하나원을 나와서 대한민국에 나오면서 하나원에 있을 때는 모든 게 다 잘 살 줄 알았어요.
예. 음. 음.
뭐 다 잘 살아질 줄 알았는데 한국 이렇게 집을 배정받아서 나오니까 모든 게 다 너무 생소하고, 예, 버스 탈 줄도 모르겠고 전철 탈 줄도 모르겠고 이거는 너무너무 모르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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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06년입니다. 예.
근데
계절은 언제였어요? 춘, 하, 추, 동, 봄, 여름, 가을, 겨울.
여름이었어요. 6월이니까 여름이었어요.
6월, 이제 여름이 시작되는 데 왔구나.
예, 예. 6월 중순에.
그래가지고 이제 하나원 거쳐서 집을 배정받고 나온 건 언제죠?
<laughs> 네. 그게 나온 게 6월 16일 날에 나왔어요.
아, 그렇구나.
대한민국 들어올 때는 2월 그 음력설 지나면서 나와서, 예, 한 4개월 걸쳐서, 예, 그 한국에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한 3, 4개월 이제 적응을 하고. 그래가지고 죄송하지만 어느 동으로 갔습니까? 그래가지고 지역은 아, 성남.
그 성남에 갔어요. 성남.
예, 우리 남한산성 밑에 성남에 그 얘기 좀 해보세요.
<laughs> 네, 성남 정자동.
정자동에 나도 가서 압니다. 성남 정자동.
제일 처음에 딱 집에 들어가니 정말 아무것도 없는데 그 11평짜리 그 받아서, 예, 영구임대를 받아서 갔어요.
예, 아파트.
근데 그냥 어디에 그냥 딱 버려진 느낌인 거예요.
예, 예. 아, 예, 예, 알겠네.
던져진 느낌. 누구도 나하고 대화를 하려고 안 하고 누구도 내가 있는지도 모르고 뭐 친구 하나도 없고 주변이 그냥 새까만 거예요.
지도 모르고. 어, 혼자였잖아요.
예, 들어갔을 때는 TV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세상하고 단절된 느낌.
혼자 왔고. 탁 던져진 느낌.
예, 그냥 딱 버려진 느낌.
알겠네. 아, 버려진 느낌. 실제로 그랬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원에서 나올 때 이렇게 그 쿠션을 줘요.
음,
세 단으로 이렇게 딱 겹쳐지는 쿠션.
네.
그거를 펴지도 않고 그대로 3단으로 놓고 거기 이렇게 그 엎드려 가지고 하룻밤을 그냥 아무것도 안 먹고 이렇게 잤어요.
네. 네. 미안한데 그때가 몇 살입니까? 대충. 예, 이 나이를 물어보면 안 되는데, 그래도 다 아셔야 되니까, 그죠?
대충이 아니죠. 그때는 32이죠 뭐. 32, <laughs> 31 먹으면서 왔으니까.
예, 32 정도였구나. 예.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지? 서럽기도 하고 외롭기도 하고 뭐 어떤 감정인지 모르겠어요.
네. 외롭기도 하고.
씻을 마음도 없고 꼼짝하기도 싫고 너무 외롭고 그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쪼그리고 잤는데 아마 이렇게 막 너무 저려서 깬 것 같아요.
어, 음, 예.
깨니까 아침이 프림프림한데 아 이거는 가서 쌀도 사와야 되나 뭐 근데 예, 저는 상해에서 그렇게 9년을 살았는데도 대한민국이라는 게 너무 생소한 다른 나라는 느껴지고 근데 살다 보니까 거기서 거기더라고요.
<laughs> 먹고 살아야지, 한마디로 얘기하면. 예, 예. 아,
상해에서나 거기서 거기더라고요. 근데 제일 처음에 왔을 때는 그 9년 동안 너무 중국에만 이렇게 익숙해 있던 모든 것이 우리 조선꿀도 막 있고 막 이러니까 너무 행복하긴 한데 어떻게 해야 되지?
예, 예. 그게 그거지. 예. 익숙해져요. 음, 예,
말하면 너무 사투리가 편하니까 다시 보고 다시 보고 그 이상한 눈빛으로 보고 그게 자격지심인지 모르겠지만
예. 예, 근데, 알겠습니다. 근데 자격지심일 가능성이 많을 것 같고요.
<laughs> 그렇죠.
왜냐하면 탁 던져진 존재 있잖아요.
네.
군에도 가면은 뭐 남자들도 한 20살에 군에 가면 지금까지 단절됐는데 탁 던져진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이게 남자도 군에 가고 이러면은 그런 순간이 항상 인생에서 오죠.
예.
여러 번씩.
네.
뭐 은퇴 뒤에도 탁 사회에 던져진 것 같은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아.
단절감이 오는데 그 인생의 단절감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제가 조금 나이가 더 많으니까.
네.
근데 제일 처음에 나왔을 때 그 힘들었을 때지만은 제일 좋았던 건 뭡니까?
네.
예, 11평 아파트로 왔어, 성남에. 뭐가 제일 좋았어요?
그냥 그 3일 지나고 5일부터는 뭐 다 좋았던 것 같아요.
음. 네,
버스 타도 너무 깨끗하고 일단은 너무 중국에만 이렇게 살다 보니까 깨끗하고 일단은 그리고 그 너무 친절하고 병원을 가도 친절하고 길 가다가 버스길을 몰라서 물어봐도 친절하시고 말이 통하는 게 너무 행복했고 저는 그냥 3일만 되게 그 이렇게 던져진 암흑 같은 이런 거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네, 버스 타보고. 음, 음, 친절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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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힘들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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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3일 지나니까 뭐 다 좋았던 것 같아요. 정말 뭐 어렵다 이런 거는 별로 그 생각 차이인 것 같아요.
음,
3일 지나서 바깥을 한 발자국 두 발자국 나오면서 아, 이 모든 분들이 나한테 등 돌린 분들은 한 분도 안 계시구나.
맞습니다. 그렇죠. 음, 등 돌린 사람은 아니지. 예.
내가 나를 가다 놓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내가 먼저 다가가야지.
맞는 얘기.
먼저 물어야지.
예.
모르니까. 나는 대한민국에 3일, 3살짜리도 아니고 갓 태어난 3일짜리 아주 갓난쟁이구나 하고 모든 걸 흡수하려고 물어보고 알아가려고 노력을 한 거죠.
예. 아, 3일 예. 근데 자유는 참 좋은데, 그게 이제 자유의 가치인데, 내가 원하는 대로 버스를 타든 지하철을 타든 먹고 싶은 거 먹고 가고 싶은 데 가고 자고 싶은 데 자고 다 되는데, 계속 그다음에 누구를 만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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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결국은 사람이 사람과의 관계인데, 예, 이 행복한 걸 이어가려면 결국은 또 누굴 만나냐에 달렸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턱 튀어나왔어. 아는 사람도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친척이 있었습니까?
아무것도 없죠. 근데 그 저기 쌀을 사려고 나가니 쌀이 어디서 사는지 배급소, 북한은 배급소에서 쌀을 줬으니 쌀을 어디서 사야 되지, 시장을 가야 되나 어찌해야 되나 고민하다가, 근데 고민하면서 나가고 있는데 그 마트가 있는 거예요.
예, 친척도 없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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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마트.
마트가, 예,
예. 그 마트가 있어가지고 마트 가보니 마트의 그 사장님한테 쌀을 사려면 어디를 가야 되죠 하니까 여기 없는 게 없이 다 있어요.
예,
한 바퀴 둘러보라고.
음, 음.
한 바퀴 둘러보니까 이거는 북한의 백화점에 그 10배 가는 이상이 뭐든지 다 있는 거예요.
북한 백화점에 그 마트 하나가 북한 백화점에 그때 이제 물론 2006년 당시긴 하지만은 저 거의 뭐 북한 백화점이네 보다 더한 거지 다 있으니까.
네. 뭐 그 10배 이상인 거죠. 뭐 없는 게 없는 거예요.
음, 예,
와, 진짜 없는 게 없구나. 이건 다 있구나.
예,
그래, 아, 내가 그냥 열심히 살아서 돈만 벌면 되겠구나 한 거죠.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그분하고 첫 말을 텄는데 그분이 어떤 그 구세주 같은 거예요.
예, 예. 어, 그랬겠죠.
아, 다 물어봐야 되겠다.
예, 맞아, 맞아.
이분한테.
예, 그분이 친절했던 거야.
<laughs> 예, 다 물어봤어요.
그럴 때 막 물어봐야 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그래가지고. 예,
그러니까 나는 그 먹고 살려면 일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니까 벼룩시장 뒤집으면 다 했는데 뭘 걱정해요 하는 거예요.
어, 어, 벼룩시장도 있고,
예, 그래서 시장은 알겠는데 벼룩이 뭐지? 고민하다가 아, 내가 시장을 아니까 아무튼 시장은 가봐야지 하고 나오다가 다시 들어가서 여기 시장은 어떻게 가요 하니까 어떻게 어떻게 가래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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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성남에, 지금 성남 얘기입니다.
예, 정자동 쪽에.
예, 예. 성남 정자동.
그래서 시장을 갔어요. 가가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앞만 봐도 벼룩을 모르겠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시장은 글로 정자동으로 가면 된다 그래서 이제 시장은 찾고 있는데, 그 세례시장 왔는데, 벼룩시장이라 그랬는데, 평양시장이든 개성시장이든, 그래 벼룩을 못 찾겠네, 내가 생각해도.
<laughs> 예, 재래시장을 갔죠. 예, 벼룩을 못 찾겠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그 저기 꼬치랑 이렇게 구워서 팔고 떡볶이 파시는 그 아주머니가, 그 좀 젊은 언니가 그 제일 만만해 보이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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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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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다가 제일 많으니까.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저기요 저기요, 뭐 드실 건데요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게 아니고요. 벼룩을 찾는데 벼룩이 없네요. <laughs>
벼룩시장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요. 벼룩.
그러니까 예, 시장은 왔으니 벼룩을 못 찾아서, 예, 그래서 벼룩을 못 찾아서 지금 헤매고 있어요 하니까 말투도 이상하지.
아, 벼룩. 예. 그래 장사를 할 수가 있을 텐데 앞으로. 응, 응, 응.
지금은 이렇게 얘기하지만 저기요 벼룩이 어디 있을까요? 벼룩이 어디 있습니까? 하면서 난리치니 아래 위로 흩다가 뭐지?
어,
우아한 눈빛을 이렇게 봐요. 그래서 내가 사실은 마트에 갔는데 마트 사장님이 직업을 내가 찾으려고 한다 하니까 벼룩시장을 두시면 다 있다고 해서 시장은 왔는데 <laughs> 벼룩을 못 찾아서 지금 2시간 가까이 헤매고 있습니다.
응, 응. 어, 응,
그러니까 막 배꾸라지라고 웃어요.
예.
완전 뭐 그러면서 나보고 배꼽 실종할 뻔했잖아 이러시는, 그것도 말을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laughs> 이해가.
배꼽 실종이 뭐지?
예, 못 알아듣죠. 배꼽이 배꼽은 알겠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막 웃다가 저보고 그 새벽에 일찍, 지금은 가도 없으니 새벽에 일찍 그 버스 정류장에 가면 그 신문 이름이 벼룩시장이라는 거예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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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신문 이름이 벼룩시장. 예, 신문 이름 벼룩시장.
예, 그러니까 신문지를 가서 벼룩시장을 가지고 집에 가서 봐야지 거기에 직업 알선 구한 뭐 다 있다 그러는 거예요.
음, 음. 봐야지. 음. 그, 직업을 찾으려면.
예, 특이하군요. <laughs> 예, 그렇게 하고 가서 그래도 설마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가니까 없더라고요.
<laughs> 예,
그때는 오후에 벌써 늦은 시간이라. 그래서 새벽에 누가 또 다 집에 가고 없을까 봐, 예, 일찍 일어나서 가가지고 벼룩시장 보니까 있어요.
응, 응. 아, 벼룩시장 그, 예, 신문을. 예, 예, 어, 어,
뭐 전단지 같이 뭐 많이 나와.
다 있지. 응.
보니까 완전 신세계인 거예요. Oh my God.
음,
와, 살았다 살았다 하면서 볼펜을 그어가면서 전화해 가면서 보니까 거기 완전 뭐 700만 원부터 뭐 150부터 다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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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있어.
700만 원 그 이상 하면서. 어머.
그건 조심해야 돼. 그건 사기꾼이거나 뭐.
근데 그건 저는 모르니까 어머, 같은 값이 돈 많이 준다고 하는데 가야지.
예, 모르지, 모르지. 예, 예, 오케이.
오케이 하고 지금 앉아서 전화를 하니까 뭐 700만 원.
어디를 제일 먼저 전화했어, 그래. 700만 원.
예.
어, 돈 욕심이 좀 있으신 것 같아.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뭐 실장님 하면서 전화 받더라고요.
어, 예.
그러면서
예.
나는 차도 없고 길도 아무것도 모르고 아, 다 괜찮다. 다 괜찮대요.
음,
나이가 몇 살이니까 31, 이제 32 때 가려고 한다고 하니까 아, 그러냐고 그러면서 그 옷을 깔끔하게 옷단장을 원피스 깔끔하게만 입고 저녁에 기다리래요.
음, 음. 네. 있고, 있고. 응.
7시까지.
<laughs>
그래서 어머, 차비도 안 드리고 아, 땡 잡았어 하고 지금 <laughs> 미용실에 갔어요.
음. 예, 예, 미용실에.
미용실에 그 단지 안에 또 미용실 있더라고요. 그래, 나 대한민국 왔으면 대한민국 머리를 해야지, 세련되게 해야지 이러면서, 아, 그때는 세련된다는 말도 모를 때니까 오늘 곱게 하고 가야지 하고 지금 <laughs> 네, 곱게 하고 가야지 하고 미용실에 앉아가서 머리를 하고 있는데 그 미용실 원장님이 또 젊은 언니분인데 제가 그때 봤을 땐 젊은 이모님인데, 예, 그래가지고 막 그 긴 시간을 하다 보니까 막 얘기하다 보니까 사투리가 뭐 역력하죠.
이시 당연히 있죠. 예, 예, 예. 그래야지. 예, 예, 그래서, 그래야지. 응, 응, 응. 아, 곱게. 아, 북한말 곱게. 아, 음, 예, 예, 예. 예. 인상이 좋으셔. 지금도 인상이 좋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인상이 좋으시니까 참 사람들이 그러는 응, 얘기를 했겠지. 예,
뭐 곱게 해주셔요 하면서 하니까, 아, 어디서 왔어요?
예, 예. <laughs>
어쨌어요?
예,
아, 평양에서. 그러니까 1시간 이상 딱 지나가니까 완전 편해지는 거예요.
예. 편해지지. 예.
사투리에 살아온 거 얘기 막 하다가, 그래요.
하고, 예,
오늘은 어디를 이렇게 곱게 하고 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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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는 거예요. 아, 내 지금 땡 잡아가지고 여기 가서 지금 그 면접 보고 떨어지면 안 되니까, 아, 단정하게 곱게 하고 가야 된다고 하니까 뭐 해야죠?
700만 응, 응, 응. 가야지. 응, 응,
그 700만 원 얘기하고 그 실장님 분이라는 전화 통한 얘기하고 막 이러니까 머리를 막 해주시다가 전 이 두 눈알이 툭 튀어나오는 줄 알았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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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뒤통수를 <laughs> 후려 갈겨 주시는데 갑자기 어머 너무 놀라가지고 왜 그러시냐고 그러니까
응. <laughs> 툭 되게 쳤구나.
호되게 예.
여자분이죠. 응,
근데 그 원장님도 하다가 자기도 몰래 이렇게 하셨대요.
응. 아, 그럴 수 있겠다. 아, 그래, 그 얘기야.
이 아가씨가 정신이 없구만. 예, 그래가지고 왜 그러시냐고 그러니까 그거 어떤 건지 아냐고.
지금, 그 얘기. 응, 어, 어, 응.
왜 모르겠냐고. 700만 원 준다는데 좋다는데.
어, 700만 원을 준다는데, 지금.
<laughs> 그 중요한데 나 지금 식구들 다 모시고 와야 되는데 돈이 중요한데 뭔 말씀이시냐고.
그것도 2006년도에 700만 원이면 엄청난 거야.
저는 700만 원이 하나원에 나올 때 300만 원
응. 통장?
우리 300만 원씩 줘요.
저기 이제 정착금 300만 원.
정착금을. 300만 원 들고 너무 큰 돈이라 너무 행복해가지고 그 브로커한테 나 오면서 하나원에서 안 그 브로커한테 250만 원을 벌써 준 상황이었어요.
응, 응, 응. 어.
식구들 모시고 오는데. 그러니까 50만 원 가지고 내가 한 달 동안을 살면서 돈 벌어가지고 그 브로커한테 또 주면 식구들 한 명, 두 명,
아, 아. 이제 중국에, 그때 중국에 모두 몇 명이 계셨죠? 8명?
10명이 있었죠.
10명.
10명. 예, 예.
식구들이 10명. 좌우지간 오자마자 정착금 300만 원 받아가지고 250만 원을 벌써 부족하게 줬네.
250 주고. 예, 예.
이제 저 9명, 10명 그 가족 데려오려고.
그렇죠.
야, 눈물 나는 얘기다.
예. 그래가지고 700만 원이라 하니까 얼마나 행복합니까? 이게 700만 원이면 우리 식구들이 두 명은 오고 남는데 250에서 300만 원이었거든요.
음, 음. 아,
중국에서 이렇게 오는 예, 한 사람당.
한 사람당, 한 사람당. 그 당시에, 어,
그러니까 나는 야, 이거 그냥 뼈 빠지게 일을 해서 빨리 모시고 와야지 하는 것 때문에 700만 원에 꽂혀가지고 눈에 뵈는 게 없는데 <laughs> 원장님이 이거 뭔 줄 아냐고, 뭔 줄 알아야 되냐고, 700만 원 준다는데 700만 원 벌면 되지.
음, 음, 어, <laughs> 어, 음, 어, 어. <laughs>
이놈의 아가씨야. 막 그 다음에 막 반은 욕에 이놈은 욕인데 원장님이 나를 왜 욕하지?
어, 어. 정신 나갔다는 뜻이 이제 얘기하는 거지. 응.
저 머리 하는데 돈 갖고 왔어요. 왜 욕하세요? 그러니까 이거 유흥 없어야.
<laughs> 음. 유흥업소는 뭔지 아나.
유흥업소란 말도 못 알아들으니까 유흥이고 안 유흥이고 나 돈만 벌면 되는데 뭔 말씀이시냐 그러니까 술도 먹어야 돼.
응. 어, 어, 그러니까.
술 먹을 줄 아냐고.
응, 응, 뭐, 응,
아니요. 술 먹을 줄 몰라요. 술 먹어요? 왜 술 먹어요?
어, 어,
그러니까 기가 막힌 거 봐요. 머리 하다 말고 의자를 앞으로 끌고 앉혀놓고 교육을 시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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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먹고,
이거는 이렇고 저거는 저렇고 왜 그래 하고 어렵게 어렵게 왔으니 첫 발자국부터 잘 뛰어야지.
저렇고, 왜, 어, 어, 잘 돼야지.
제가 들어봐도 기가 막힌 거예요. 이거는 700만 원이 중요한 게 아니구나.
어,
이거 정말 인생 잘못되겠구나 하는 생각에.
아니구나. 인생 끝장나는구나.
그 다음에 아니 술 마셔야 된다.
음, 음.
비유 맞춰야 된다. 그런 건 또 뭐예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남자,
어머, 그 다음부터 막 무섭더라고요. 어머, 대한민국이 왜 이러지?
어, 어,
<laughs> 막 무섭기 시작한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하니까 착한 일자리 보면 제일 많이 주면 300만 원 주고 200에서
음, 음. 아, 그 식당 이런 데요.
300만 원 준다고 하는 데가 제일 착하고 내 노력으로 버는 거라고 그러죠.
음, 음, 어,
그래요. 나는 300만 원도 좋고 200만 원도 좋은데 내 노력으로 벌어야지.
음, 음, 음,
술을 아무것도 모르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고 이렇게 돼가지고 어머, 아니면 큰일 날 뻔했네.
음, 음, 음,
다시 가서 그 벼룩시장을 다시 뒤져서 그 일단은 그 저녁에 7시에 데리러 오신다는 분한테 전화해서 저는 그런 일은 못합니다.
음, 다시 봤네. 음, 못하는.
술을 마실 줄 몰라가지고 그러니까 아, 술 안 마셔도 된대요.
<laughs>
아, 네요, 못해요. 저는 못해요. 무서워요. 싫어요. 안 돼요. 그렇게 해가지고 제일 처음에 하기 시작한 그 일자리가 불판 닦는 일이었어요.
음, 음,
아니, 소고기 집에
고깃집에 불판 닦는 종업원.
예, 이게 1, 2층으로 이렇게 된
고기 굽는 집이네.
정자역 2번 출구 이쪽에 앞쪽으로 있는 그 고깃집인데 그 집을 갔어요.
아, 성남 정자역, 정자역에 있는데. 음, 음, 음,
전화해서 가니까 제일 처음에는 서빙으로 갔는데 시간당 그때는 6,300원.
음, 음, 어.
제일 많은 나이가 젊다고 어리다고 원래 5,500원이래요.
예, 많이 줬네. 6,300원. 어, 5,500원인데 6,300원.
갔는데 예, 면접을 가니까
그러다가 뭐, 나이 어리지, 얼굴 되지, 그 다음에 성실해 보이지, 눈빛 따뜻하지, 그러니까. 당연히 그렇지.
처음에 5,500원이라고 해서 갔어요.
음, 음, 음.
열심히 하면은 5,500원이면 어디야 하고 갔어요.
그래, 그래.
집 앞에 걸어 다녀도 되고 교통비도 안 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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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가면은 두 끼를 먹여준다지. 어머, 이거 진짜 정말 땡 잡았네 하고 가니까 그 사장님이 6,300원 줄 테니까 직원들하고 얘기하지 말고 6,300원 줄 테니까 열심히 해보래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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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감사합니다.
음, 음,
근데 서빙을 하루 하는데 이거는 내 일이 아닌 거예요.
음. 왜? 서빙.
아니, 안창살, 뭐 갈비살, 뒷다리살 하고 무슨 막 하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아, 주문을 하니까.
저는 우리는 내가 알기로는 북한은 그냥 소고기, 돼지고기, 개고기 먹고 단고기, 닭고기 뭐 이렇게 간단하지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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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북한은, 아, 소고기, 돼지고기, 당고기, 닭고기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는 안창살, 뒷다리살, 그다음에 뭐 비계 없는 거 목살, 어, 갈, 어, 낙엽살도 있어.
예. 갈비살, 목살, 그다음에 그 저기 치마살 무슨 뭐 막 나오는데 치마는 도대체 뭐지?
어, 치마살, 낙엽살.
<laughs> 정신이 정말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장님, 사장님 저 일을 못 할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니까 왜 성실하게 잘하는데 치마살 치마살 하다가 주방 쪽 가면은 다 새까맣게 까먹고 뭐 저기서 뭐 주문했었지?
어, 음, 음, 어,
저기서 뭐 주문, 치마살만 주문 받으면 되는데 가다가 보면 여기서 그 랩까지 오라지.
어, 어. 또 낙엽살 2인분도 주세요, 그러지.
랩이 뭐지?
그치, 랩 가져오라고.
아무것도 모르겠고 도대체 셀프라는 것도 도대체 모를 때니까.
아, 이해가 된다. 그 쉬운 게 아니네. 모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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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사장님이 그러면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어, 어.
저는 힘쓰라는 건 다 할 수 있으니까 주방에서 <laughs> 청소시켜달라, 그릇 까시게 해달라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힘들 텐데 힘들 텐데.
오히려. <laughs> 어, 어, 어.
아, 저는 힘들어도 되니까 너무 힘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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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이게 낙엽살, 뭐 치마살 이게 더 힘든 거지.
익히기가 제가 이거 익히기 전까지 제가 주방에서 열심히 하면서 빨리 익혀 갈게요 해가지고, 그러면 주방에서 그 불판 닦는 일 알겠습니다 하고 불판을 닦는데 평일에는 한 400개 이상,
랩이다. 응, 응, 응. 아, 평일에 400개 이상의 불판을. 그럼 어떻게 닦는 거예요?
주말이면 700개 가까이 나오는데 그거를
예, 불판.
퐁퐁 여기다가 불렸다가 세수세미를 갖다가 일일이 다 닦아요.
퐁퐁에다가. 예, 물에. 응. 쇠수세미로. 어, 고기, 예, 예, 예.
예, 구석구석 일일이 다 그러니까 불어놨던 게 안 닦인 것들은 수세미 갖다가 일일이 구석구석 다 닦아요.
응, 응. 막 탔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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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닦어.
그거를 이렇게 그 내가면 예, 50개 이렇게 싹 채우면 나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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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그게 뭐 50개씩 이렇게 다다다닥 쌓여 있던 것들이 나가면 뭐 6번 나가고 7번 나가고 8번 나가고, 예, 그게 보통 8개씩 나가는 거예요.
400개에서 800개. 아, 음. 큰 집이니까. 정자잖아, 분당. 성남의 분당 정자동이잖아.
예. 예.
그러니까 분당 정자동은 또 장사가 잘 되는데.
그렇죠. 그게 보통 뭐 8개 나가는데 많이 나가는 날은 12번 나가고 12개 50개짜리 12개 나가고 뭐 이러니까 그 회전하는 거 보면 내가 이렇게 닦고 있구나.
어,
그렇게 하고
그 몇 년을 일했어요, 거기서?
거기에서 한 7개월?
예, 그 다음에는 어디?
요렇게 그 일하는 동안에도 불판만 닦은 게 아니라 불판을 제가 한 일주일 정도만 닦은 것 같아요.
예, 음, 음, 음.
그러면서 계속 익힌 거죠. 계속 익히다 보니까 한 일주일 하다가 사장님이 매일 저한테 물어보세요.
빠르잖아. 예, 빠르셔. 예, 예.
괜찮냐고, 홀 나올 수 있냐고, 괜찮냐고, 홀 나올 수 있냐고.
어,
<laughs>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일주일 정도 가니까 아, 제가 좀 어느 정도는 익힌 것 같습니다.
아, 홀에 나오라고. 조금 이제, <laughs> 치마살, 무슨 살,
그래가지고 홀에 나와서 구워드리기 시작해서부터 그 북한 말로 막 재밌게 북한은 치마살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laughs>
<laughs> 낙엽살도 몰라요.
안창살, 치마살 막 드시면 다음엔 우리 그 뭐 더 시켜야 되겠는데 뭐 더 시킬까 이러면 우리 그저 갈비살이 살살 녹습니다 하면서 <laughs> 그래 아니 팁도 많이 나오는 데다가 손님들이 그 좌석을 그 저기 전화 와서 좌석을 세팅해 달라고 하면서
뭐, 그렇지, 예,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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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들이 너무 좋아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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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미경 씨가 주로 왔으면 좋겠다고.
백미경까지 이렇게 같이 예약을 하시는 거예요.
예, 그리 해요. 얘기해요. 우리도 그래요.
예.
응, 응,
저 그래가지고 아니 그 받는 돈보다 시간당보다 팁이 더 많은 거예요.
응. 그랬을 것 같아.
행복해 죽겠는 거예요.
어,
돈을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집에 와 보면 우리 사장님이 일당 준 것보다 더 많은 거예요.
응, 어,
<laughs> 와, 너무 신난 거예요.
재밌었겠다.
그렇게 하고 그게 일이 손에 딱 익으니까 그 밤에 오는 게 와가지고 1시까지 일을 하고 오는데 아, 이건 새벽까지 내가 뭔가를 더 하고 싶은 거예요.
응, 응, 음. 아, 새벽까지.
그 고깃집엔 11시까지 출근하면 되니까 아, 새벽까지 일을 하고 싶다.
예, 예, 예.
그래서 오다가 우리 아파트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감자탕이, 예, 뼈다귀 감자탕이 계속 불 켜져 있어요.
음, 음, 감자탕. 음, 좀 오래 하지, 그지?
그래서 뭐지?
술집이고 하니까. 술도 먹고 하니까.
저기는 뭐지?
감자탕.
그래가지고 집에서 내려다보면 전화번호까지 보이는 거예요.
음, 어, 어, 어.
그래서 전화를 했어요.
감자탕 집에.
예, 사장님 계세요?
예.
하니까 안 계시는데요.
음,
그러면 제 연락처 전화를 좀 주시라고 일할 사람 구하시면 전화 좀 주시라고 하니까 알겠어요.
음, 음, 음. 아, 종업원이. 음,
좀 이따 전화가 오셨어요.
음,
그래서 제가 바로 그 감자탕 바로 앞에서 사는데 새벽에 일을 할 수 없을까요?
음,
그러니까 새벽에 몇 시부터요?
어, 음,
2시부터 6시까지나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2시부터 6시?
음, 음,
5시까지는 손님들이 있어서, 예, 2시부터 5시까지, 예, 그러니까 24시인 거예요.
아, 새벽에 5시까지 손님들. 아, 해장 막 먹으러 가고 그래요. 감자탕집. 24시. 아, 그렇지.
그래서 내가 하는 일이 있으니까 5시, 그것도 괜찮겠다.
음,
근데 밤에 일을 한다고 그 시급은 또 더 높더라고요.
음. 그렇지. 새벽이니까.
예, 그래가지고 거기서 1시에 마치고 오다 보면 2시는 충분히, 꼭 거리가 얼마 안 돼요.
음,
15분, 20분 거리고 정자동에서 걸어다 보면, 역에서 걸어다 보면.
음, 음,
그래가 들려가지고 거기까지 같이 이렇게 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거기 고깃집에서 정자동에서 고깃집 가고 또 그 11평짜리 아파트에 살면서 이제 나중에 감자탕 집에 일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laughs> 네.
오늘 이제 우리가 가수 백미경의 사실은 그 참 임진강 노래 좋은데요. 거기 그 단디해라 TV에 들어오시면요. 그 우리 백미경 씨하고 저하고 인사동 토크쇼 K를 같이 진행을 하거든요. 거기에 임진강 노래 좀 들어보시면, 저도 이 방송국에 한 34년을 있었잖아요. 노래 너무 좋습니다.
네.
정말 그 임진강 이 노래 들으니까요. 우리가 미경 씨 그 노래 들으니까 임진강과 한탄강, 임진강이 쭉 남북을 그 가로 흐르는 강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예.
그 반드시 히트할 겁니다. 저는 예, 제가 반드시 어떻게 하든 힘이 돼서라도 그 히트하는 거 보고 싶어요.
그렇죠. <laughs>
다음 두 번째 얘기는 또 백미경의 북한 이야기 두 번째 곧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